안녕하세요. 금융체스입니다. 오늘은 콜옵션 팔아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코스피 200 지수의 옵션을 주로 거래합니다. 한국 시장은 타 시장 대비 옵션 거래량이 풍부합니다. 변동성이 좋아 단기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에게는 적합한 시장입니다. 저는 만기일이 15일 이상 남은 옵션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만기가 많이 남지 않는 옵션은 대응할 시간이 없고 남아있는 프리미엄도 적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먹을 게 적겠죠. 또한 만기까지 포지션을 가져가야 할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만기 지수에 따라 손실이 매우 커진 상태로 포지션을 종료할 수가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대응이 어렵습니다. 자, 이제 콜옵션을 판다, 매도한다는 의미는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콜옵션은 코스피 지수가 상승할 때 같이 상승합니다. 결국 콜옵션을 매수한다는 것은 상승 포지션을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즉 시장의 상승에 베팅한다는 뜻이겠죠. 반대로 콜옵션을 판다는 것은 지수 하락에 베팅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수는 우상향 그래프를 장기적으로 그리기 때문에 롱 포지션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콜옵션을 팔기보다는 풋옵션을 파는 것을 저는 선호합니다. 하지만 지금 설명하는 것은 콜옵션 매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팔았던 콜옵션 3월물 행사가 377.5는 바로 아래와 같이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은 만기손익이 31만 7,500원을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만약에 만기손익이 378.77 이하에서 끝난다고 하면은 이 프리미엄 수익을 모두 가져갈 수 있고, 그 이상에서 끝난다고 하면은 오른쪽 그래프처럼 선물 마이너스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손실로 잡히게 됩니다. 즉 옵션을 매도해서 받은 프리미엄은 만기 때 행사가 이하로 만기 지수가 끝나게 되면은 투자자의 수익으로 돌아오는 게임입니다. 상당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외가의 옵션의 경우 확률적으로 안전하게 프리미엄 수익을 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지수가 급등하면 어떻게 될까요? 옵션 매도자는 무한대의 손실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옵션 매도를 하다가 파산한 투자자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나 변동성이 커지면 지수가 급등하게 되면은 변동성이 커지면서 지수가 급등하게 되면 옵션 매도 한 계약은 아까 전략 시뮬레이션을 설명드린 것처럼 선물 한 계약을 매수하거나 매도한 효과를 나타내고 지속적으로 손실을 지수적으로 기록하게 됩니다.
부연 설명드리자면 아래 녹색 화살표 구간입니다. 이렇게 지수적으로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켈리 공식의 교훈을 토대로 초기 포지션을 매우 작게 유지합니다. 사실 한 계약만으로도 타이밍이 잘 맞으면 수익이 나기 쉽습니다. 단 한 계약 매도해도 위 그림의 경우 아무것도 안 해도 만기지수가 378.77 이하로 끝날 경우 약 31만원의 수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현재 코스피 200 지수에서 외가로 많이 떨어진 옵션을 판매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사실 이번 매매에서 저는 초기 프리미엄의 50%에 달하는 수익을 단 하루 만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운이 좋게도 아래 그림처럼 코스피가 급락하면서 콜옵션의 프리미엄이 급하락했기 때문입니다. 행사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졌고 만기 전까지 행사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졌고 시장은 운이 좋게도 저에게 작은 수익이지만 현금 흐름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바로 이날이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초기 포지션을 작게 잡았기 때문에 추가로 나의 방향, 내가 예상했던 방향과 반대로 움직였을 때 풋옵션 ratio spread 매매를 추가할 기회를 엿보면서 추가 수익을 거둘 수 있는지 탐색 중이었으나 초기 콜옵션 포지션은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저에게 약소하지만 바로 수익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아직 3월불도 만기가 21일 정도는 남아있는 상황이라 상황을 보고 지수가 다시 급등한다고 하면은 외가 옵션을 매도하거나 만기가 아주 많이 남아있는 4월물을 노려볼 생각입니다. 이렇듯 옵션 매도는 매우 확률적으로 시간을 내 편을 삼아 수익 내기 쉬운 구조이기 때문에 계좌관리와 비중 조절을 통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 반대로 갔을 경우에 추가로 헤지 포지션을 들어가면서 추가 수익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옵션 매도 투자법을 활용하시어 1인 복권 사업자 또는 1인 보험 판매사 활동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금융체스였습니다.